박범계가 오늘 유일하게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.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. 왜? 본인 빠져나가려고. 내 아니야, 나 아니야, 협박범 나 아니야, 이거 하려고. 내용이 뭐냐면은 TV조선 해당 보도는 곽종근이 김병주, 김병주 이름을 이야기합니다. 그냥 박범계가 자기는 이제 빠져나가야 되니까는 곽종근이 김병주 의원의 유튜브에 출연하기 전날인 지난해 12월 5일, 그러니까 12월 6일 날 유튜브에 출연했고 12월 5일 지인에게 나를 내란죄로 엮으려 한다, 살려면 양심선언을 하라고 한다는 내용을 TV조선에서 방송을 했는데, 아, 나 아니야. 협박한 사람 나 아니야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내가 곽종근을 처음 대면한 것은 그때 12월 10일 열린 국방위였어. 저는 12월 10일 날 국방위에서 곽종근 처음 봤으니까 곽종근이 12월 5일 날 그부터 닷새 앞에 지인에게 전화해서, 아, 나 지금 협박당하고 있어. 내란죄로 엮으려고 해. 누군가. 그럼 그 누군가는 자기가 아니라는 이야기죠. 자기는 12월 10일 날 처음 봤으니까는 12월 5일 날 그런 이야기를 했으니까는.